한 목소리로 봉독하겠습니다. 시작. 나아가다가 시몬이란 구레네 사람을 만나매 그에게 예수의 십자가를 억지로 지워 가게 하였더라. 골고다 즉 해골의 곳이라는 곳에 이르러 쓸개 탄 포도주를 예수께 주어 마시게 하려 하였더니 예수께서 맛보시고 마시고자 하지 아니하시더라. 그들이 예수를 십자가에 못 박은 후에 그 옷을 제비 뽑아 나누고 거기 앉아 지키더라. 그 머리 위에 이는 유대인의 왕 예수라 쓴 죄패를 붙였더라. 이때에 예수와 함께 강도 둘이 십자가에 못 박히니 하나는 우편에 하나는 좌편에 있더라. 지나가는 자들은 자기 머리를 흔들며 예수를 모욕하여 이르되 성전을 헐고 사흘에 짓는 자여 네가 만일 하나님의 아들이어든 자기를 구원하고 십자가에서 내려오라 하며 그와 같이 대제사장들도 서기관들과 장로들과 함께 희롱하여 이르되 그가 남은 구원하였으되 자기는 구원할 수 없도다. 그가 이스라엘의 왕이로다. 지금 십자가에서 내려올지어다. 그리하면 우리가 믿겠노라. 그가 하나님을 신뢰하니 하나님이 원하시면 이제 그를 구원하실지라. 그의 말이 나는 하나님의 아들이라 하였도다 하며 함께 십자가에 못 박힌 강도들도 이와 같이 욕하더라. 아멘. 사순절 고난주간 금요일의 말씀입니다. 골고다라고 하는 해골의 곳이라고 하는 장소에 이르러서 군사들이 예수님께 쓸개 탄 포도주를 십자가에 못 박히기 전에 마시게 하려 하였습니다. 그리고 예수님께서 마지막에 엘리 엘리 라마 사박다니 외치시면서 부르짖으실 때에도 다시 한번 마시게 하려 하지만, 장대에 매달아서 마시게 하려 하지만 예수님 거부하시는 모습이 나오십니다. 쓸개 탄 포도주, 이 쓸개를 탄 포도주가 무엇일까? 이것은 그 자리에서 포도주에 쓸개를 가져와서 직접 지금 만드는 그런 포도주가 아니라 포도주 속에 쓸개를 미리 넣어두어서 항상 타놓는 그런 십자가 사형에 항상 따라다니는 것이었습니다. 그 용도가 무엇이냐? 마취제 같은 거였어요. 십자가형으로 사람이 죽는다는 것은 그 손과 발에서 피가 다 빠져나와서 죽는다, 그렇게 죽는 것이 아닙니다. 십자가형이라는 것은 십자가의 양 다리를 포개어서 못을 박아놓고 고정하고, 또 양손을 십자가에 이렇게 못을 박아놓으면 몸에서 힘이 빠지면서 자꾸만 이렇게 앞으로 아래로 몸이 처지는 거예요. 처지면서 상체가 앞쪽으로 아래로 치우쳐 내리면서 이제 기흉 압박으로 숨을 쉴 수가 없게 되는, 몸을 이렇게 들이켜 세워야 계속 숨을 쉬면서 살아 있을 수가 있는데 힘이 빠지면서 몸이 처지기 때문에 숨을 쉬질 못하게 돼서 죽는 병, 그런 사형이 십자가 사형이었던 거예요. 양팔이 더 이상 이 육체의 무게를 견디지 못하면서 점점 앞으로 꼬꾸라지면서 처지면서 가슴을 드러내어 숨을 쉬지 못해서 호흡곤란으로 죽게 되는 것입니다. 보통 4시간 내지 5시간을 그렇게 매달아 놓으면 사람이 숨을 쉬질 못해서 몸을 일으키고 쉬지 못해 또 일으키면서 크게 소리를 지르고 그 소리를 질러대는 과정이 얼마나 끔찍하고 무서웠는지 그 사형을 집행하는 군병들은 관례대로 원래 그렇게 합니다. 관례대로 쓸개를 탄 포도주를 미리 사형수에게 잔뜩 마시게 해서 일종의 마취 효과를 주어서 기흉이 압박되어도 그 아픈 것을 모르게, 그리고 정신을 잃어버려서 호흡이 끊어져서 쉽게 죽을 수 있도록 반드시 먹이는 것이 쓸개 탄 포도주였다라는 것입니다. 그런데 오늘 본문에 뭐라고 기록이 되어 있습니까? 예수님은 그 쓸개 탄 포도주를 잠시 혀를 대어서 맛을 보시더니 거부하셨다. 먹지 않기로 하셨다라고 기록되어 있습니다. 이게 무슨 의미일까요? 예수님도 혀끝으로 그 쓸개탄 포도주를 맛을 보신 후에 입이 얼얼한 것을 아시고, 아, 이것이 용도가 무엇이구나라는 걸 금방 아셨다는 거예요. 내가 지금 매달릴 이 십자가 사형에 나의 고통을 상당 부분 줄여주는 약이라는 것을 아셨습니다. 그리고는 그것을 거부하셨던 것입니다. 왜 거부하셨을까? 고통을 줄여주는데. 왜냐하면 인류의 모든 죄악을 하나님 앞에서 다 감당하면서 죽어가는 죄인으로서, 대속하시는 제물로서 자신의 사명을 다 감당하시기 위해서 나의 고통을 줄여주는 그 어떤 마취제도, 그 어떤 환각제도 도움이 있어서는 안 된다고, 하나님의 진노를 다 감당하시기 위해서 자기에게 임할 이 고통을 아시면서도 피하지 않으시고 죄인들이 겪어야 할 하나님의 진노를 몸소 다 겪으시기로 결정을 하셨기 때문입니다. 여러분, 치과 다녀보셨죠? 치과 가면 오늘 치료가 있으면 가글 같은 거 마취제를 먼저 입에 머물고 있다가 오물오물하고 좀 이따 뱉으라 그럽니다. 그럼 입안이 얼얼해서 그 다음에는 송곳이 들어와서 주사가 들어와도 별로 아픈 걸 잘 못 느껴요. 또 이빨을 뽑거나 좀 아픈 심각한 치료를 할 때는 잇몸에 주사를 쭉쭉 찔러서 완전히 얼얼하게 만들어서 감각이 없게 뭘 해도 뽑아내도 아프지도 않게 분명히 마취를 하고 집례를 합니다. 미국에서는 사형수를 사형시킬 때 전기의자라는 것으로 감전시켜서 사형을 시작을 해요. 머리에 높은 전압의 전기를 걸어서 감전시켜서 사형수가 죽게 되는데, 이왕이면 좀 전기가 빨리 통해서 잘 통해서 빨리 죽도록 도와주기 위해서 머리 위에 물에 젖은 스폰지, 물에 잔뜩 물을 머금은 여러분 그런 수건 같은 것을 스폰지를 올려놓고서 그 위에 머리에 전기를 가하면 금방 이제 전기가 온몸에 통해서 고통을 줄이는, 빨리 죽게 만드는 그런 일을 합니다. 끔찍하죠. 또 전쟁 중에 총알에 맞으면 팔이 찢겨나가고 몸통에 구멍이 납니다. 사람이 총알을 맞으면 전쟁 중에. 그럼 많은 피를 흘리면서 의무병을 부르게 돼요. 그러면 의무병이 그 총 맞은 자에게 달려와서 제일 먼저 하는 게 뭡니까? 아이고, 얼마나 아프세요. 아유, 피 좀 봐. 그럽니까? 아니에요. 몰핀이라고 하는 진통제를 얼른 꽂아줍니다. 몰핀이라는 걸 꽂아주는데 아주 강력한 진통제인데요. 이 사람을 보고, 총에 맞은 군인을 보고 이 사람이 살릴만 하면 한 개 내지 두 개까지만 꽂습니다. 진통제를. 그러나 이렇게 딱 봐서 가망이 없다, 이 사람은 피를 너무 많이 흘리고 몸이 찢겨서 살아날 가망이 없다 생각하면 세 개까지도 놔줍니다. 그러나 세 개를 몸에다 꽂아주게 되면 고통 때문에 죽는 것이 아니라 이 몰핀이라는 약 때문에 죽게 됩니다. 두 개 이상은 맞기가 어려운 그런 진통제이기 때문이에요. 고통을 잃어버리게 하는 약인데 세 개 이상을 꽂아주면 생명도 잃어버리기 때문이에요. 예수님은 저와 여러분을 위해, 온 인류를 위해 죽으시는 그 죄를 지시는 그 사형 속에서 고통을 덜어내고 잊어버리기 위해 노력하지 않으셨다라는 거예요. 거부하셨어요. 진통제로서, 마취제로서 나의 이 죽음의 고통을 잊게 하는 쓸개딴 포도주를 잔뜩 마시고 매달려야 정신없이 내가 죽는 줄도 모르고 죽게 되는데, 그걸 거부하시고 죄인이 하나님으로부터 당해야 하는 그 진노를, 하나님의 진노를 엘리 엘리 라마 사박다니 하면서 그 모든 진노를 다 우리를 위해 감당하시기를 원하셨더라는 거예요.
우리는 어떻습니까? 우리는 어떻게 하면 십자가를 좀 덜 질까? 어떻게 하면 이 십자가를 좀 쉽게 수월하게 질 수 있을까 궁리를 합니다. 어떻게 하면 신앙생활을 좀 더 편안하게 하고 어떻게 하면 신앙생활을 참 부담 없이 좀 할 수 있을까? 우리는 매일 궁리를 합니다. 예수님과 달라도 너무 다른 거예요. 그게 우리들의 모습이에요. 예수님은 쓸개탄 포도주를 마시기를 거부하시고 죄인에게 찾아오는 그 모든 고통을 다 오롯이 전부 다 느끼고 전부 다 당하기를 원하셨다는 오늘 말씀을 묵상하시면서 쓸개탄 포도주를 마시려고 하지 않으셨다. 마취제 진통제를 드시려고 하지 않으셨다. 그것을 묵상하시면서 나도 주님 내게 주신 십자가 나도 감당하리이다. 나도 내 몫에 태인 십자가 지고 가리이다. 십자가 지고 가시는 주님의 뒤를 내가 설렁설렁 따라가는 것이 아니라 나도 내 십자가를 지고 주를 뒤따라 가리이다 하고 고백할 수 있는 그런 낙원 성도들이 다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합니다. 이어지는 말씀에서는 모든 사람들이 예수님을 손가락질하면서 비방을 합니다. 조롱을 합니다. 때로는 말씀을 근거하여 조롱하고 또 때로는 비아냥거리면서 예수님을 욕하고 비방하였는데 마태복음의 특별한 점은 무엇이냐? 함께 달린 두 명의 강도도 그 중에 하나가 회개하였다는 말이 없고 두 명의 강도도 똑같이 다른 사람들처럼 예수님께 욕을 하고 비방하는 것으로 기록되었다라는 것입니다. 왜 그럴까요? 특별히 누가복음의 경우에는 이방인의 구원을 강조한 그런 누가복음으로서 1권이 누가복음이고 2권이 사도행전인 그런 집필 내력을 볼 때에 이방인의 구원과 또 아무 공로 없는 자도 구원받는 것을 매우 강조하기 때문에 누가복음에서는 한쪽 강도는 예수님의 은혜로 낙원에 가게 된 것을 분명히 놓치지 않고 기록을 잘 했습니다. 그러나 오늘 마태복음의 마가가 복음서를 기록한 이유가 뭡니까? 마태복음을 읽어야 될 대상들은 누구입니까? 우리 유대 민족이, 우리 히브리인들이 철저하게 주 예수를 배격하고 예수를 죽였고 우리 민족은 반드시 회개하고 예수를 다시 믿어야 한다. 그런 관점에서 우리 유대 민족 읽으라고 마태복음을 마태가 기록했기 때문에 뭐 한쪽 강도가 회개를 하고 뭐 낙원에 들어가고 그런 것에는 마태는 그다지 관심이 없었어요. 그냥 우리 민족이 예수를 철저하게 버리고 철저하게 죽였고 무덤에 도둑이 와서 시신을 없어졌다는 소문까지 냈고 우리는 이걸 회개하고 예수를 믿어야 한다. 거기에 마태는 관심이 있었기 때문에 한 강도가 회개한 것을 기록을 하지 않았다라는 거예요. 예수를 비방하는 사람들의 모습을 봅니다. 먼저 유대인의 왕이라는 죄패를 써붙였지만 예수님은 실로 온 유대의 왕이고 온 세상의 왕이시라는 것을 오히려 그들이 유대의 왕이라고 조롱하며 써붙인 그 명패를 통해서 오히려 그들이 이가 예수님이 유대의 왕이었음을 드러내어주는 것을 보게 됩니다. 이어서 성전을 헐고 사흘 안에 다시 짓겠다고 하는 자요 하면서 비방하는 말을 하지만 이 말 또한 오히려 그들이 스스로 증거하는 거예요. 지금 예수님의 육체 되신 성전이 무너져가고 있으며 현재 매달려 무너져가고 있으며 그가 죽으신 후에는 사흘 만에 살아날 것을 오히려 비방하는 자들이 자신의 입을 통해서 오호라 성전을 헐고 사흘 안에 다시 짓는다고 하던 자요 하면서 그 사실을 다시 말해주고 있다는 것을 보게 됩니다. 그리고는 이어지는 말씀에서는 아주 악랄하게 복합 질문으로 질문을 합니다. 이게 참 나쁜 화법이거든요. 세 가지를 말하는데, 첫째는 네가 만일 하나님의 아들이면 십자가에서 내려와 봐라 라고 말하였고, 둘째는 지금 십자가에서 내려오면 네가 이스라엘의 왕이며 구원자인 것을 우리가 믿겠다. 셋째는 네가 하나님의 아들이거든 하나님이 너를 구원하실 것이다 라고 복합 질문을 하는 겁니다. 굉장히 나쁜 말입니다. 이런 말이. 너 요즘에도 술 마셔? 이런 거예요. 아니, 난 술 마신 적이 없는데 아니라고 해도 난 옛날에 술 먹은 게 되고, 그렇다고 해도 내가 옛날부터 술 먹은 게 되는 아주 나쁜 질문이 이제 복합 질문입니다. 요즘에도 거기 다녀? 이런 거. 요즘에도 게임장 다녀? 요즘에도 술 먹어? 이런 것들. 아주 나쁜 질문인 거예요. 그런 것은. 바로 그런 질문을 세 번이나 하는 겁니다. 첫째, 그들은 십자가에서 내려오면 하나님의 아들임을 믿겠다라고 했지만 예수님이 십자가에서 내려오시지 않는다고 해서 하나님의 아들이 아닌 것이 아닙니다. 오히려 십자가에서 내려오지 않으시고 쓸개탄 포도주도 거부하시면서 죄인을 위하여 목숨을 감당하시는 그 모습이야말로 요한복음 3장 16절에 나오는 세상을 사랑하사 독생자를 주신 하나님의 아들의 모습인 거예요. 내려오는 게 하나님의 아들이 아니라 거기 매달려서 우리를 위해 죽으시는 것이 하나님의 모습이다라는 거예요. 아들의 모습이다라는 거예요. 둘째는 지금 십자가에서 내려오면 네가 이스라엘 왕이요 구원자임을 믿겠노라 라고 말하였지만 그들은 예수님이 십자가에서 내려오셔도 다시 체포하고 다시 잡아 죽일 사람들이지, 십자가에서 내려오셨다 그래서 갑자기 예수님을 극진히 왕으로 모실 사람들이 절대 아니라는 거예요.
그리고 무엇보다도 이 십자가에서 내려와 봐라 라고 하는 조롱 속에는 여러분 아주 악랄한 마귀와 사탄의 계획이 들어있는데 그것이 뭡니까? 예수님, 인류를 대속해서 죽지 마시라는 거예요. 아주 무서운 메시지가 들어있는 겁니다. 오늘 골고다 이 자리에 가장 예수님이 죽지 않았으면 하고 바라는 자가 누구예요? 마귀예요. 사탄이에요. 인류의 죄를 대속해서 돌아가시지 마시라고 그때의 베드로 속에 들어갔었던 그 사단이 오늘 이 모든 군중들과 군사들 속에 들어가서 가장 예수님이 죽지 않으셨으면 하고 바라고 있는 것은 사탄이고 마귀라는 겁니다. 왜요? 인류의 모든 죄가 대속되기 때문이고 인류의 모든 원죄가 사하여지기 때문에 죄인들이 용서받고 예수 믿고 성령 충만함 받아서 이 죄악 세상을 사랑과 평화로 만들고 성화를 이루어갈 것이기 때문에 죽지 마시라는 거예요. 사단이야말로 누구보다 이 자리에서 예수님이 빨리 십자가에서 내려오시고 자기 능력을 자기를 위해 사용하시고 예수님이 죽지 않기를 간절히 바라는 자가 누구보다 마귀와 사단이었다는 거예요. 그러니 세 번째 조롱도 하나님이 원하시면 그를 살려내실 것이다, 그는 하나님의 아들이라면서 하는 조롱이었어요. 지금 이 순간 하나님이 원하시는 것이 무엇입니까? 자기 아들 예수를 살리시는 것입니까? 아니에요. 죽기를 아버지 하나님도 원하고 계시더라는 거예요. 하나님이 이 순간 원하시는 것은 예수께서 철저하게 죄인을 대신하여 그 모든 고통을 감내하시고 죽으시는 것이 하나님 아버지의 뜻이지, 아니 겨우 그 군병들의 손에서, 파수꾼의 손에서 십자가에서 내 아들 예수를 내려오게 살리는 것이 그게 하나님의 뜻이겠습니까? 그렇지 않다라는 거예요. 그건 마귀의 뜻이죠. 우리는 조금만 마음이 아프고 스스로 자초한 일인 경우에도 일이 좀 그릇되고 잘못된 방향으로 흘러가면 막 난리가 난 것처럼 하나님 나를 빨리 구원해 주세요, 이 어려움을 빨리 극복해 주세요, 이 상황을 벗어나게 해주세요 하고 소리치면서 간구하는 경우가 있습니다. 예레미야서를 다시 읽으면서 굉장히 마음이 아프고 놀랐던 부분은 무엇이냐면, 하나님께서 예레미야와 유대 백성들에게 이렇게 말씀하시더라고요. 이번에는 다 당해라. 다 당하여야 하리라. 감해줄 생각이 없고 하나님이 바벨론에게 망해가는 이 나라를 고치실 생각이 없으시더라고요. 예레미야서에 그렇게 나와 있어요. 아무리 예레미야가 울며 불며 애원하고 간구를 해도 하나님 돌이키실 생각이 전혀 없으시고, 예레미야, 너는 가서 전해라. 뭐라고 전하냐? 회개하면 회복되는 게 아니라 바벨론에게 망하여야 하리라라고 백성들에게 전해라. 내가 마음을 돌이킬 생각이 전혀 없다 하시면서 전혀 이 고난을 돌이키실 생각이 없으신 하나님을 발견하고는 충격을 받았던 적이 있었어요. 만약 우리도 우리가 현재 당한 지금의 고통과 어려움 속에 내가 있다고 고백하실 때에, 나라와 민족이 어려움에 처하였다고 우리가 주께 예레미야처럼 부르짖는다 해도, 만약 하나님께서 전혀 돌이키실 생각이 없으시고 이번에는 그대로 당하여야 하리라, 한번 당해봐라, 그것이 정말 하나님의 뜻이라면 안 고쳐주시고 망하는 것이 하나님의 뜻이고 무너지는 것이 주님의 뜻이라면, 게다가 돌이키실 생각도 전혀 없으시고 70년의 그 기간을 감하여 주실 생각도 전혀 없는 그런 하나님을 발견하게 된다면, 그때의 우리의 이 막막함과 이 답답함이란 이거 뭐라고 이걸 표현할 수 있을까? 그래 예레미야가 울었던 거예요. 예레미야 애가가 그래서 기록이 된 거라고요. 그 예레미야의 무너지는 마음을 뭐라고 표현할 수 있을까요? 하나님이 이번에 돌이키실 생각이 없어. 당해봐라. 너희들 하나님 그렇게 복을 주었는데 그렇게 살더니 나라가 모양이 무엇이 되었느냐, 유다야. 내가 너를 돌이킬 이번에 생각이 없다. 만약 우리에게도 그렇게 말씀하시는 것이라면 그 답답함과 그 헤아릴 수 없는 마음을 뭐라 표현할 수 있을까? 예수님도 십자가에서 죽으셔야 했어요. 하나님이 돌이키실 생각이 없으셨어요. 죽는 것이 하나님 아버지의 뜻이었다고요. 그 마음, 아버지의 그 마음을 아시고 예수님께서는 얼마나 답답하고 얼마나 마음이 무거우셨을까? 엘리 엘리 라마 사박다니라고 외치실 수밖에 없었던 거예요. 반대로 마귀는 대제사장들과 서기관과 바리새인들과 군병과 또 두 강도까지 그 마음을 충동해서 계속 예수의 죽음을 반대합니다. 죽지 마라, 내려와 봐라, 인류를 위해 죽지 말아라. 예수가 십자가를 박차고 내려오기를 계속해서 충동하였지만 예수님의 뜻도 하나님의 뜻도 그것이 아니었습니다. 모두가 욕하고 모든 사람들이 예수님을 충동질을 해도 하나님의 뜻은 계속해서 이루어지는 것을 보게 됩니다. 모두가 아니라고 하고 모두가 하나님의 뜻에 반대되는 방향, 내가 보기에 좋은 것, 내가 듣기에 좋은 것, 내 마음이 편한 쪽으로 쫓아간다 할지라도 하나님은 남유다가 바벨론에게 망하게 되는 한이 있더라도 70년 동안 망하게 된다 할지라도 그 민족에게서 메시아가 나올 수 있도록 그들을 바로 세우기를 원하셨고 하나님의 뜻은 계속해서 계속해서 이루어지고 있다라는 거예요. 하나님의 세계를 향한 뜻은 지금도 계속해서 이루어지고 또 이루어져 왔고 또 이루어지고 있는 중입니다. 우리를 향한 하나님의 말씀일 수도 있어요. 이 고난주간의 말씀은 성경대로 주님 이루셨고 성경대로 주님 모두 이루실 것입니다. 그러므로 주님 뜻 안에 머무는 자가 복이 있는 자입니다. 아들 예수님도 그 아버지의 뜻 안에서 순종하셨고 우리도 우리를 위해서 주님 주신 계획 안에 순종할 때 주님의 뜻이 계속해서 이루어지는 것입니다. 우리도 이 예수를 깊이 묵상하고 또 자기 독생자를 죽기까지 내어주신 하나님의 아버지의 마음도 묵상하시면서 오늘 이 금요일, 오늘 죽으신 이 예수를 기억하고 기도하는 그런 모두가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주님, 대제사장과 서기관과 악한 군사들은 예수님 내려오라고 죽지 말라고 하였지만 하나님 아버지의 뜻과 예수의 뜻은 세상의 죄를 대신하여 죽으시는 것이었습니다. 아버지, 우리에게도 고난이 오고 어려움이 다가오고 나라의 민족의 어려움이 다가왔는데 만약 아버지 돌이키실 생각이 없고 이대로 너희가 한번 이번에는 당해보라고 전혀 하나님 돌이키실 마음이 없다면 우리의 그 마음의 답답함과 하나님 원통함을 어떻게 하겠습니까? 주여, 엘리 엘리 라마 사박다니, 주여 어찌하여 어찌하여 우리를 버리시나이까? 하나님 앞에 더욱 기다리고 매달리고 기도하고 간구하여서 주의 뜻을 하나님 돌이켜놓는 모세와 같은 기도, 하나님의 뜻을 우리에게 허락하시는 은혜의 기도가 올려지게 하여 주옵소서. 오늘 말씀 기억하면서 우리 함께 주여 세 번 부르고 기도하도록 하겠습니다. 주여, 주여, 주여. 아버지 하나님 은혜를 주옵소서.